네, 안녕하세요. 김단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국어 가르치고 있는 김단으로서 이 자리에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제 수업과 지금 2학년 이제 국어 특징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졸업을 했고요. 수능국어 만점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학생 때는 나름 공부를 잘했던 학생으로서 내신과 수능 두 마리 토끼를 잡느라 굉장히 제 스스로가 힘들었어요. 근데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제가 성격이 좀 굉장히 걸걸한 편이라서 어렵게 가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 수능 국어나 내신 국어를 쉽게 접근하는 방법을 제 스스로 터득해서 알고 있고 그 학생들의 시점에서 뭐가 안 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학생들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지금 목동 다원에서 강의하고 있고 원래는 제가 고3들 수능 과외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학원 쪽에서 이렇게 연락이 와서 오게 된 케이스고요. 제 강의 특징은 실력을 만드는 데 굉장히 집중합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방향을 잡아서 아이들한테 풀어내는 걸 요구를 하는데요. 국어가 특히 이 문학 같은 경우에 특히 이과 아이들은 애매하다고 해서 접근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답이 어디 있는지 찾아내지를 못하는데 저는 국어를 좀 좋아하고 제가 국어를 가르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게 국어는 명확하게 답이 지문에 다 있거든요. 문학도 뭐 윤동주의 부끄러움 이런 것들 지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걸 아이들이 찾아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평가원이나 내신 국어의 경우에는 찾아내는 방법을 가르치는 게 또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서 아이들에게 많은 훈련을 시키는 걸 수업 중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2 국어 과목 특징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1학년 동안 아이들이 4번의 이 짜증을 거쳤는데요. 공통국어 1, 2가 지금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아이들이 문법 때문에 가장 힘들어했을 건데 문법과 우리 문학 그리고 학교별로 독서까지 모두 섞여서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아이들이 어려워했겠지만 사실 이때 어려웠던 건 2학년 올라가기 전에는 딱히 어려운 정도도 아니었다라고 저는 아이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일반 선택으로 넘어가면서 화법과 언어, 독서와 작문, 문학 이렇게 구분이 돼서 학교의 선생님들마다 이제 채택을 해서 시행을 할 텐데요.
과목이 나뉜다는 건 이제 깊이 있게 들어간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깊이 있게 접근을 한다는 건 공부해야 하는 양이 늘어난다기보다는 어떻게 접근해서 내가 읽어낼 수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싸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원래는 지금 고3들의 경우에는 이 문법을 선택 과목으로 선택을 해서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지 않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문법 공부를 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1학년 아이들의 경우에는 이제부터 문법도 수능의 필수로 들어가고 또 2학년 선택 과목에도 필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1학년 때만 문법을 보고 이제 버릴 수 있는 게 아니라 2학년 때도 끌고 올라가야 되고 그러면서 문학과 독서까지 같이 가지고 올라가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수능 또 트렌드를 보면 지문 난이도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이 킬러 문항을 배제하고 또 어려운 소재들을 못 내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냐면 지문이나 문장 난이도가 갑자기 확 뛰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 지문을 보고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풀지 못하면 이제 이 문학도 비문학도 읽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반 선택 과목 3개가 나와 있는데 보통 2학년 1학기에는 많은 학교들이 문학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겨울방학에는 주로 문학 위주로 어떻게 접근을 할 것인지를 배워갈 겁니다. 예. 고2 시험 특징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고2 시험은 암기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고1 때까지는 그래도 선생님들이 교과서를 좀 활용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제부터는 정말 모의고사 형태로 바뀌어버립니다. 이게 실제 이 학교 시험 기출인데요. 보시면은 한 페이지가 그냥 다 문학 지문입니다. 보기만 해도 토가 나옵니다, 어머님들. 네, 아이들이 이런 걸 그냥 딱 받다 보니까, 그리고 심지어 국어 시험은 타임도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받자마자 일단 당황하고 공포감을 느끼고 그다음 거부감을 느낍니다. 근데 국어는 그 거부감을 느끼는 거기서부터 점수가 딱 막혀버리거든요. 그리고 문제를 보셔도 이 보기에 출제되는 지문이 또 다른 게 나와요. 그래서 학교에서 배우는 교과서 내 지문만 나오는 게 아니라 외부 지문들을 학교 선생님들이 다 활용을 하십니다. 그리고 보시면요, 이 선지를 고르는 것도 이제부터 더 까다로워집니다. 선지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지는데요. 거기서 내용이 이제 하강의 이미지, 뭐 영탄적 어조, 관조적 자세 이런 내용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하면서 아이들이 공부해야 하는 양도 훨씬 늘어나고 더 국어가 어렵게 느껴집니다. 근데 이게 2학년 되면서부터 난이도가 1학년 때에 비해서 확 올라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어의 경우에는요, 점수도 계단식으로 오르지만 시험 난이도도 계단식으로 올라서 또 2학년 아이들이 고3 3월 모의고사를 딱 치면 갑자기 내가 알던 거랑 다른 시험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또 받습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이제부터는 확 뛸 거기 때문에 이번 겨울방학 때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외부 작품이 본격적으로 출제가 되고 또 학교 선생님들께서 독서 지문의 경우에는 모의고사나 평가원 지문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십니다. 실제로 1학년 때부터 수능 특강을 활용한 선생님들도 계시고요. 그러면 고3 지문까지도 공부를 해놓는 게 큰 도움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공통국어 출제 비중도 문학, 문법, 독서, 화법, 작문이었는데요. 이제 2학년 올라가면은 이 문학, 문법, 독서, 화법, 작문의 내용이 약간 바뀌어서 저희가 포커싱을 조금 다르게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일단 문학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의 학교가 2학년 1학기 때 문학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전이나 현대 모두 범위가 깊고 넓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는 특정 이 지문을 골라서 공부를 할 게 아니라 갑자기 주어지는 외부 지문을 어떻게 어떤 근거를 잡아서 답을 찾아내는지 연습을 하는 훈련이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3학년 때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 많은 국어 강사 선생님들께서 다 말씀을 하시는 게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부분은 문학이 베스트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문학은 지문 안에 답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그 부분을 본격적으로 이제 겨울방학 때부터 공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문법의 경우에는 저는 독서 비문학 들어가기 전에도 문법의 중요성을 좀 강조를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어머님도 아시겠지만 저희가 영어를 공부할 때는 주어, 동사, 목적어를 다 구분을 해서 처음에 배우잖아요. 근데 국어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거든요, 보통. 근데 아이들이 문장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문장을 뜯어서 이게 무슨 소리인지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문장을 뜯어내는 방법부터 먼저 아이들한테 설명을 합니다. 그걸 위해서는 문법 요소가 필요한데 마침 이제 아이들이 전부 문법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유지하는 이 강의 방식이 아이들과의 이 방향이 더 잘 맞아떨어지게 돼서 저는 오히려 조금 기쁜 마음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문장 중심으로 먼저 문법을 가르치고 문장을 어떻게 읽어내려 가야 하는지를 독서 수업을 할 겁니다.
네, 그리고 독서는 말씀드렸다시피 교과서의 반영 비중이 낮고 학력평가나 저희 모의고사 기출지문 위주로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 평가원 모의고사나 수능 지문의 경우에는 특히 수능은 비문학 지문 하나 만드는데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돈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 정도로 고퀄리티의 이 지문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 충분히 활용해서 아이들이 글을 읽어내려갈 수 있도록 트레이닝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화작의 경우에는 크게 어렵지 않게 문제가 나와서요. 이 부분은 교과서 내용 반영하고 지금까지의 기출문제들을 활용해서 아이들에게 문제 풀어내는 방법을 가르칠 겁니다. 이 화작의 경우에는 제가 이제 고3 올라가는 학생들 대상으로 대치동에서 한번 특강을 한 적이 있는데 아이들이 반응이 정말 좋았습니다. 저한테 따로 와서 자기 이제 어떻게 문제 풀어야 될지 감 잡았다라고 얘기해주고 간 학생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반적으로 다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를 좀 이렇게 바라보는 눈을 키우는 수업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수업의 목표는요. 어떠한 새로운 지문과 문제를 만나도 해결이 가능한 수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예비고2 커리큘럼입니다. 일단 토요일에 수업 두 타임으로 진행을 할 텐데요. A반, B반으로 나누는 건 단순히 그냥 시간 구분이라서 난이도의 차이는 없습니다. 12월 20일 토요일에 개강하고 있고요. 문법, 문학, 독서 3원 체제 계속 반복하면서 아이들 실력 만들고 문제 풀어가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가르칠 겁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내신의 비중이 높아졌긴 하지만 이 수능을 놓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신이 결국에는 수능 지문 가지고 나오고 수능이 학력평가잖아요. 결국 실력의 척도는 또 다들 모의고사나 수능을 가지고 보게 될 거기 때문에 내신 공부한다고 수능을 놓고 뭐 이렇게 따로 구분해서는 생각하면 안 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매주 이제 클리닉 진행을 하고요. 복습 테스트를 굉장히 꼼꼼히 진행을 하는데 제 수업의 특징은 아이들이 따라만 오면 자동으로 복습이 되게끔 좀 커리큘럼을 짜놨습니다. 수업 앞부분에 아이들에게 질문을 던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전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들을 짧게나마 다 반복을 하고 있어서요. 예, 그런 부분 수업 특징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커리큘럼에 안내드린 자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진행을 할 텐데 문학 교과서 수록 작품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이 외의 작품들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자체 교재 활용하고 있고요. 저는 질의응답 할 때 조교를 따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 제가 직접 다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아이들이 생각보다 카톡 활용을 정말 잘해서 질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제 수업도 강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뒷부분은 이제 학부모 피드백 그리고 이제 학생들 후기까지 좀 담아봤습니다. 예, 중요한 시기인 만큼 실력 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